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로마서 15장 13절. 소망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절망과 어둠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저희의 빛과 소망이 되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눈앞의 문제에 갇혀 낙심하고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힘겨워할 때가 많습니다. 주님, 이 시간 믿음의 눈을 들어 세상을 넘어 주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저의 산 소망이 되심을 고백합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예비되어 있음을 기억하게 하소서. 그 영원한 소망이 오늘 제가 겪는 고난을 이겨낼 힘이 되게 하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평강으로 제 마음을 가득 채워 주옵소서. 오늘 하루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는 삶을 살게 하소서. 또한 절망 속에 있는 이웃들에게 저의 삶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의 소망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